안녕하십니까. 2024년 5월 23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S 머트리얼즈 주가 급등, 전력난 AI 데이터 센터의 SOFC 주목. LS 머티리얼 주가가 시간외에서 급등했습니다. 대규모 전력이 필요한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의 새 전력 공급원으로 천연가스가 부상하고 있다는 소식이면서 그에 관련된 주식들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SOFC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대중국 수입품 관세 폭탄 일부 8월 1일부터 시행, 전기차, 태양광 포함. 8월 1일부터 관세를 인상하는 품목은 전기차와 전기차용 부품, 철강, 알루미늄 제품입니다. 그리고 태양광 패널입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 업체의 태양광의 관세가 붙음으로 다른 한국이 반사이익을 볼 것이라는 예상에 따라서 태양광 관련 섹터도 관심을 받았습니다. 조동민 현대차 증권 탄소 중립 투자도 경제성 고려, 풍력, 수소 커질 것. 조동민 현대차증권 인프라 투자 팀장이 강남에서 열린 2024 디지털 콘퍼런스에서 탄소 중립을 위한 활동에 대한 실제 투자 사례로 풍력을 거론함으로써 풍력도 관심을 받았습니다. 현대차, 전기차 chasm 장기화 조짐에 따라서 수소사업 다시 꺼내 들었다. 현대자동차가 북미 지역의 기존 오염물질 고배출 트럭을 대체하는 수소 물류 운송 생태계 조성 산업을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 현상이 길어짐에 따라서 위기 국면에서 돌파하려는 산업 다각화의 일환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소 관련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오늘은 수소, SOFC, 태양광 등 재생에너지 쪽 탄소 중립 관련된 업체들이 관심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리드먼아시아, 웨인힐스, 전세계 다양한 AI 솔루션 통합을 내면서 오픈 AI 출시로 인해서 상승했습니다. 경인전자, LG전자와 구글 홈 IoT 강화에 따라서 지분 20% 이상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부각되었습니다. 대성창투 투자자 시프트업 최대 3조 원 IPO 본격 돌입 소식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트루윈, 디퍼아이, 애플, 엔비디아도 탐내는 칩간 통신 기술이 관심을 받았습니다. 레이저셀, 엔비디아 차세대 AI GPU인 블랙웰이 본격 양산 소식이 있었습니다. 두산, AI 가속기형 제품 수요 증가에 따라서 원전 수주 기대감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DI, HBM 테스트 장비 공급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국산화 수혜 기대감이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미국 태양광 파이낸징 자회사 ABS를 매각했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유니테스트, 8월부터 중국 태양광의 관세를 때린다고 합니다. 또한 태양광 세계 최대 효율성을 달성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HD 현대 에너지솔루션, 미국, 중국 무역 갈등에 따라서 태양광 제재 소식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DR텍, 미국 시장의 수출용 의료기기 수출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한화솔루션, 태양광 테마주로 올랐습니다. 우리기술 원전 관련 테마주, 중앙첨단소재, 테슬라 주가 강세에 따라 리튬 관련 테마였습니다. 디알텍, 수술용 의료기기 미국 수출, 금양 그린파워, 원자력 재생에너지 관련 테마입니다. 범한 퓨어셀, 수소 테마주, 대명에너지, 태양광 테마주입니다. LS 머티리얼즈, SOFC 테마, 한선 엔지니어링 SOFC 테마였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